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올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이 포더블유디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육백십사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roof rack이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은 스크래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본넷도 쭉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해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휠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칠 점 칠오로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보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열 뒤쪽 휠 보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팔 점 칠구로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면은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봤을 때 네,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밑에 보면은 삼 열도 사용 가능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면은 봤을 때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보면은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네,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상태 좋습니다. 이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육만 칠천칠백육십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있고 뒤편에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네, 핸들 왼편에 엘디더블유에스 있는 거 확인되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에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위에 쭉 보면은 이 열까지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 모니터 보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도 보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일 열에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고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보조석 측면에 보면은 walk-in 시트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시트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쭉 보면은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면은 이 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도어 쪽에 보면 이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창문에 뒷열 커튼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면은 네, 적정량 차 있는 거 확인되고요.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앞쪽에 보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기아 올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이 포더블유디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